오늘 소포가 왔습니다. 핸드폰을 사고 듀얼 모니터를 신청했는데 한 두 달? 두 달 좀 안 된 것 같아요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 짠! 뜯었습니다. G 듀얼 스크린 소형 설명서. 음... 결합. 아, 이게 전체가 다 케이스인가 보다.
음,
어, 이렇게 돼 있네. 오, 이게 모니터 같다.
우와.
자,
뒷면은 뭐야?
뒷면은 그냥 이렇게 엘지 듀얼, 뒷면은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.
아,
저는 처음에 듀얼 모니터를 위해서 케이스 되게 제일 저렴한 걸 샀었어요. 이걸 벗겨야겠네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여기다가 이 부분을 일단 연결해 볼게요. 자, 연결됐습니다. 좀 두껍긴 하다.
음.
어, 좀 무겁네. 몇 킬로인지 재볼까? 켜볼게요. 어, 지금 어, 떴어요.
우와, 됐어?
어, 키니까 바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구나.
우와, 우와, 신기해.
아, 여기 연결되는 게 있네.
아,
그러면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, dual screen tool, dual screen을 켜거나 끌 수 있고 디스플레이 간에 화면을 전환하거나 앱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뜹니다.
음,
뭔지 모르겠지만 우선 건드려 보죠. 왔다 갔다. 여기 있는 아이콘들은 그냥 기본 아이콘인가 보네. 내가 설정을 안 했는데.
음.
자, 우선은 접었다가 딱 피면은 양쪽에 동시에 이렇게 들어와요. 자, 그래서 뭐 얘를 해볼게요. 자, 인터넷에 들어왔어요. 그러면 여기서 또 딴 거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. 어. 아, 여기 보니까 제 원래 있던 것들 어플들이 일로 자동으로 나오네요. 화면에 없던 게 생겼어요. 뭐 게임패드라는 아이콘이 있어서 선택하니까 이렇게 됐어요. 점프, 엎드리기, 오, 앉아서 가기. 이건 뭐야?
우선 조금 무게가 있어요. 무게가 있고 굵기가 좀 굵어졌죠? 그렇기 때문에 뭐 순간순간적으로 이제 무의식적으로 지나다니다가 핸드폰을 하다가 그냥 주머니에 넣을 때, 그런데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 아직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터리 부분에서 정확한 제가 비교를 안 해봤는데 이 두 개의 모니터를 쓰다 보니까 배터리 부분에 조금 많이 빨리 닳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걸 했을 때 생각보다 뭐 전보다 배터리가 조금 빨리 닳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제 뭐 메시지를 보냈다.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뭐 카카오톡 메시지겠죠. 자, 여기서 쓸 때 이 화면 상태에서 쓰게 되면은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은 손이 되게 불편해요. 이 거추장스럽기 때문에. 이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했겠죠. 그러면 이거를 반대로 꺾을 수가 있어요. 반대로 꺾을 수가 있으니까 원래 화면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원래는 이 상태입니다. 이 상태인데 이거를 뒤집어서 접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요거를 버튼을 클릭해주면 평상시에는 꺼 있는 거죠. 자, 지금 오픈된 상태에서 끈 상태에서 지금 화면을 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킬 때는 다시 버튼을 누르면 돌아오고 다시 듀얼 모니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닫아주고. 이게 그립감이 조금 쉽진 않아요. 저도 곧 있으면 여행을 갈 건데 여행을 가면은 동영상을 많이 찍을 거예요. 사진도 많이 찍고. 그러면 동영상을 찍으려고 해도 찍고 부피가 크니까 이게 조금 거추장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지금같이 보시면 이런 돌릴 때 중간중간 어디 터치가 돼가지고 이 카메라가 이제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. 한 번 더 손이 가야 돼요. 가고. 전체적으로 이 사이즈에 대한 부담감, 이것들을 어떻게 조금 효율적으로 손의 이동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해야 되는데, 이거는 제가 뭐 쓰면서 좀 익숙해져 가지고 그걸 좀 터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점이 이게 핸드폰 케이스 역할을 해가지고 핸드폰이 떨어뜨려도 우선 메인 화면이 보호가 됩니다. 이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떨어뜨려도 여기가 메인이죠. 메인이 보호가 됩니다.
듀얼 모니터이기 때문에 이 핸드폰을 찍으면, 자, 이 엘지 V 시리즈가 카메라 부분에서 조금 좋다는 얘기도 많이 있는데, 지금 이거는 원래 한 화면에 나왔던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카메라 앵글을 잡으면 여기에 지금 세 개의 모드가 있는데, 이게 원래는 아래에 보이시는 거죠. 이게 여기 한 화면에 나왔었는데 지금 메인 화면에는 풀 샷이 나오고 이제 각각 효과를 적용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아래 화면에 따로 나와요. 그러니까 듀얼 모니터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거죠. 듀얼 스크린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모니터가 두 개인 거죠. 자, 그러면 생각보다 편한 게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뭐 계좌를 보낼 때, 뭐 다른 뭐 카카오뱅크가 아닌 뭐 일반 계좌를 보낼 때 이제 계좌번호를 보고, 자, 한 화면에 있을 때는 계좌번호를 보면서 멀티 화면을 보면서 아, 계좌번호가 몇 번이었지? 보고 다시 계좌번호 입력하고 이런 경우가 있죠. 근데 이거는 양쪽 화면을 보면서 하기 때문에 뭐 한쪽에는 대화 내용을 뚫어놓고 한쪽에는 이제 인터넷 뱅킹 하는 걸 쳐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편합니다. 그리고 동영상. 자, 한번 동영상을 봐볼게요. 자, 왼쪽 화면에는 유튜브를 한번 틀어볼게요. 자, 유튜브를 틀어놓고 이쪽에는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스포츠를 가볼게요. 자, 영상이 두 개가 볼 수 있느냐 한번 봐볼게요. 자, 한쪽 영상을, 그러니까 마지막 영상이죠. 마지막에 영상을 틀면 그 전 영상, 반대편 화면에는 영상이 멈춥니다. 그러니까 두 영상이 활성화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컴퓨터 모니터랑은 좀 다른 부분이다. 자, LGV50 아직 한 십 일 정도 썼는데 좋은 점도 있고 약간 불편한 점도 있어요. 아직 이 듀얼 모니터를 최대한 잘 활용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더 사용하면서 제 손에 더 익숙해지고 좀 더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.